자, 문틀 철봉 종류별로 이렇게 세 개 사왔거든요. 이거 광고 아니에요. 이거 제 돈 주고 샀어요. 자, 먼저 일반적인 문틀 형태 만 육천 원짜리 이거 이거 이거는 이 봉을 이, 이쪽으로 돌리면은 이게 좌우로 확장되면서 여기가 꽉 끼게 만드는 거예요. 온 힘을 다 해가지고 이걸 꽉 돌려놓으면은 이거는 이거 웬만해서는 이거 안 떨어져. 이거 여기가 이렇게 사선이야. 이게 밑으로 힘을 받을수록 이게 좌우로 더 밀리면서 밀어내는 압력이 더 세진다. 근데 아쉬운 건 이 봉이 이거 알루미늄인지 뭔지 이게 그래서 요게 뭔가 더 튼튼해 보여서 사봤거든요. 삼만 삼천 원. 확실히 더 무거워요 이게. 엄청 묵직해 이게. 이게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면서 이게 언젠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중으로 여기를 잠궈가지고 이게 안 움직이게 만들어놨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이상하게 뭔, 뭔가 불안해. 좌우 여기가 좀 약해. 이게 좀 플라스틱 같은 거. 또 요런 게 있더라고요. 요거는 삼만 이천 원. 여기를 문틀에 이렇게 딱 걸어서 하는 거더라고요. 쭉 올라가면은 어? 뭐야? 아, 여기에 가슴이 다 뭐지? 여기, 여기가 다 이거 보여? 아, 아, 아. 아, 이 집이 여기가 너무 두꺼워서 그래요. 보통 집들은 이게 한 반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문틀이 얇으면은 봐봐. 어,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지. 야, 그럼 좋다. 이거는 문보다 더 넓게 잡을 수 있잖아. 이거 좋은데? 어?